저는 지금 당진에 있습니다. 당진은 충청남도 서산하고 아산 사이에 있는 도시이고 당나라와 교류했던 항구라는 뜻에서 지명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당진에는 지금 삼, 사월이 제철인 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회는 삼월에서 사월 그 이후로는 못 먹는다고 해서 지금 먹어보러 왔고요. 회를 먹어보고 그 주변의 관광지를 직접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진터미널에서 약 오십 분만 달리면 나오는 장고항. 봄과 함께 찾아온 실치의 소식을 듣고 여행의 계절을 환영해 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장고항에 도착을 했고 회를 먹기 전에 근처에 촛대바위가 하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촛대바위가 있고 바위 동굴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밀물 때만 들어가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긴 한데 일단 조금 빨리 가보면은 턱걸이로나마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빨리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회는 여기 수산물 유통센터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장고항 수산물 유통센터 맞은편 바다와 함께 촛대바위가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데크와 함께 보이는 왼쪽 바위가 장고항 촛대바위. 지금은 물이 나간 상태라 황무지 같기도 합니다. 직접 내려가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조금씩 물이 차오르고 있는 상태. 저는 운 좋게 턱걸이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천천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완전한 만조 때는 여기까지 물이 차는 것 같아요. 파도가 깎은 해식절벽이 사방을 둘러싼 이곳, 웅장함에 감탄을 연이었습니다. 지금 시각이 만조 기준으로 몇 분인지 이제 자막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물 때도 꽉 차기 세 시간 십 분 전에 오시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용천굴이고 당진 택시기사님 피셜 당진 사람들도 많이 모르는 관광지라고 하네요. 아까 봤던 해식절벽이 한 면을 막고 있다면 장고항 용천굴은 양면을 막고 있어 웅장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용천굴에서 본 촛대바위입니다. 이따가 회 먹고 나오면은 물이 얼마나 차 있는지 보는 묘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회를 먹어보러 갈 건데 삼월에서 사월 두 달까지밖에 안 나온다는 회의 정체는 실치회입니다. 베도라치라는 물고기의 치어라고 하고요. 그물에 잡힌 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내에 바로 죽는다고 해가지고 최대한 신선하게 먹으려면 바다 근처에서 먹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 군데 파는데 가장 잘 조성되어 있는 곳이 당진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당진에 실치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당진 장고항에 있는 수산시장 회센터. 여느 수산시장처럼 가게가 즐비해 있는데요. 과도한 호객행위를 하는 가게가 없어서 편했습니다. 대부분의 실치는 이렇게 판매되고 있으며 여러 가게를 둘러보다가 아무데나 갔습니다.
한 사람에 사만 원인데 삼촌 혼자 먹을 거니까 뭐 실치 조금 조금하고 멍게 해삼도 있고.
네. 실치 사만 원이면은 보통 몇 인분인 거예요, 이게?
포장이 오백 그램에 야채 소스 넣어가지고 실치만 삼만 오천 원이고 야채 소스 넣으면 사만 원.
네. 네.
근데 이제 양념 묻혀서 하다, 해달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삼촌한테 이만 원에도 해드릴 수 있어. 밖에서 드실 거면.
안에
처음 먹어보는 실치 오백 그램은 부담스러웠던 찰나 이만 원어치를 만들어 주신다고 하셔서 이곳에서 실치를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세림수산 최고! 뽀얀 속살을 지닌 실치와 참을 수 없는 낙지 탕탕이의 비주얼. 야채와 함께 먹기 전 어떤 맛일까 궁금했던 저는 아무것도 없이 순정으로 한입 먹어보았습니다. 일반 회와는 다르게 실치는 통째로 먹는 회기에 조금씩 가지고 있는 내장의 씁쓸함이 혀를 처음 강타하였고 이후 느껴지는 고소한 실치살이 참 별미였습니다. 야채와 함께 먹어보는 실치회. 확실히 야채와 함께 먹으니 매콤함과 깻잎향이 쌉싸름함을 중화시켜주고 실치 맛을 올려주었습니다. 정말 별미네요. 마지막으로 낙지 탕탕이까지. 역시 아는 맛이 무서웠습니다. 야무지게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삼촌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어, 감사해요. <laughs>
배부르게 먹고 산책을 하는 민기행.
물이 어느 정도 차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식사한지라 시간이 충분히 지난 상황. 용천굴로 가는 길목이 물길로 인해 끊겼습니다. 조금 더 산책하고 있는 민기행. 이론상 당진에서도 잠실 롯데타워가 보이는 거 아시나요? 궁금해서 롯데타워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한참을 찾아도 보이지 않는 롯데타워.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궁금함을 뒤로 한 채 다음 목적지인 왜목마을로 떠났습니다.
저쪽 먼 발치에 보이는 해변이 왜목마을 해수욕장이고, 이제 왜가리의 목과 닮았다고 해가지고 왜목마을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당진의 시조가 학이라고 해요. 그래서 왜목마을 해수욕장보다는 뭐 황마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학에 관련돼서 이름을 지었으면은 조금 더 마케팅적인 측면이라든지 시조 홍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이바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아쉬움은 조금 남아있네요. 여기가 서해랑길이네요. 서해랑길. 우리나라에는 해파랑길, 서해랑길, 그리고 남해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도보 코스가 내륙에 있고 뭐 다양하게 도보 코스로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서해랑길을 걷고 있습니다.
해남부터 강화도까지 이어진 서해랑길. 여기는 서해랑길 팔십 코스입니다. 서해랑길을 따라 걷다가 도착한 왜목마을.
왜목마을은 일출하고 일몰이 같이 보이는 장소이고요. 원래는 여기가 해수욕장이 아니었대요. 해수욕장이 아니었는데 갯벌이었는데 일출하고 일몰이 가장 잘 보이는 명소로 유명해지면서 해수욕장으로 추진을 했고, 당진 시민들이 여기에 모래를 부어서 해수욕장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리상으로 서해에 있는 왜목마을 해수욕장. 하지만 화성과 당진 사이에 끼어있는 탓에 우리나라에 없는 북해처럼 보이는 재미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출은 앞에 두 봉우리 사이로 뜨는 해가 장관이라고 하며 일몰은 해수욕장 뒤 성문산이 명소라고 하네요. 바다에 빠진 왜가리의 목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바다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당연한 얘기긴 한데 동해, 남해, 서해까지 볼 수 있는데 북해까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뭐 왜목마을 뒤에 있는 성문산은 일몰 명소라고 하는데 높이가 팔십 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미터밖에 안 되는 높이와 이백 미터의 완만한 경사로로 가볍게 트레킹할 수 있는 성문산. 미끄러지지 않게 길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왜목마을 해수욕장 입구에서 약 십 분만 걸으면 정상인데
뭐지? 왜 막혀있지? 옆에 길인가? 아이고, 막혀있네요.
샛길로 가봤지만 보강토가 막고 있는 상황.
이렇게 보강토로 막혀있습니다. 어휴.
살짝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제대로 된 길이 아니네요. 왜목해변에서 여기 서문산 정상으로 올 수 있는 등산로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막혀있고 하나는 공사가 제대로 안 돼 있네요. 나머지 하나로 올라오려면 조금 뺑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가 거의 명소라고 합니다. 일몰을 보고 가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버스랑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지금 내려가서 버스를 타야 될 것 같네요. 오늘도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하고 여행지를 추천해주시면 민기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